맛있다.
나 하나도 못 먹었잖아.
아, 또 시키면 되지. 언니, 여기 케이크 2개 더 주세요.
두 개? Good. 그래, 하고 싶은 말이 뭔데?
너 영미 남편 될 사람 봤었지?
응, 뭐 대충?
키도 크고 잘생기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래. 그때도 영미한테 옷을 3번이나 사주더라니까? 큰 거 한 장 썼어.
한 장? 야, 완전 부자다. 야.
근데 메리야,
응.
그 사람이 나 좋아하는 것 같아.
나 간다.
어디가?
은자야, 너 지금 병들어 있어. 어? 세상 모든 남자들이 다 널 좋아하는 건 아니다. 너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. 너 돌 맞아.
그때 나한테 어떤 남자가 좋냐고 물어봤었어. 나한테 관심 있는 거 맞아.
그거는 영미가 너한테 소개팅 시켜주려고 그런 거 아니야? 응?
소개팅을 빙자해서 나한테 관심을 보이는 거지.
넌 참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아. 너의 장점이다, 장점이야.
근데 둘이 나 때문에 깨지겠지. 내가 먼저 영미한테 물어봐야겠지?
네 머리가 깨지겠지.
그 사람한테 물어봐야겠다.